그러니까 어디든 갈 수 있으면 그럴 것 같아.
어,
어디 이렇게 멀리 관광이나 이런 것보다는 남극이나 북극 같은 데 한번 가보고 싶어.
남극이나 북극?
아무것도 없잖아.
음,
사람들 손길이 닿지 않으면 조용히 해. 그 사람 손길이 닿지 않으면 그, 그 존재하고 있는 그 결정 자체가 있잖아.
어, 어, 어,
누구의 손길도 닿지 않은.
어,
그걸 한번 이렇게 실제로 이 감각으로 만져보고 느껴보고 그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.
음, 음,
근데 용기는 없어. 아마 죽을 때까지 가진 않을 거야.
음,
가지 못하는 게 아니라 가지 않을 거야.
음,
내 성격상. 근데 이렇게 대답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안 나가고 싶어. <laughs> 아, 무서워.
어,
어, 나 고소공포증 되게 심하거든. 비행기 적응하는데 한 몇 년 걸렸어.